일 번 보면은 항등식의 뜻과 성질이죠. 자, 문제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등식 에이엑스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렇게 쭉 있죠. 그랬을 때 일 번 문제 보면은 임의의 실수 이 x에 대해 가지고 성립할 때 상수 a 값이랑 k 값을 구하래요. 그럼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어떤 거예요? 요거 x에 대해 가지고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 번은 x에 대한 항등식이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x로 묶어주면 돼요. X로 묶어주면 x가 여기 이렇게 있죠? 그러면은 묶어주면 돼요. 어떻게? a, k 이렇게 이거를 x로 묶어주면 되죠. 그리고 나머지는 쭉 전개해줘요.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는 영 이거죠? 그러면은 이게 뭐라 그랬어요? 항등식이라 그랬죠. 그러면은 요거 a 마이너스 k 얘가 몇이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 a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일 얘가 영이 돼야 되죠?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를 연립해서 풀어주면 되겠네. 그러면 a 마이너스 k는 영, 얘는 이 마이너스 삼 케이는 마이너스 일. 연립하는 거. 자, 이게 다르니까 똑같이 양변에다가 이씩 곱해주면 되죠. 여기다 이 곱하면은 이, 여기도 마이너스 이 케이, 영 곱, 영에다가 이 곱해도 영. 그래서 빼주면 되죠. 그러면은 a끼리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 케이에서 마이너스 삼 케이 빼주니까 여기 플러스 되죠. 그래서 k. k는 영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K는 일이 돼요. 그리고 일 집어넣으면은 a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a는 일이 돼요. 그래서 자, 이 번 보면은 k의 값에 관계없이라 그랬죠? K의 값에 관계가 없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를 k에 대해서 쓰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까 전에는 x로 묶어줬잖아요. 여기는 k로 묶어주라는 거예요. K로 묶어주라는 거는 얘랑 얘를 하나로 묶으라는 거죠. 그러면은 자, 좀 더 쉽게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k x 마이너스 삼 k 플러스 ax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k로 묶어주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k 이렇게 있죠. 그 얘는 뭘로 할 수 있어요? x, 여기는 플러스 삼 이렇게. 여긴 이해가요? 그리고 ax 플러스 이 마이, 아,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은 자, 얘는 다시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k 플러스 a x 플러스 이 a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가 항등식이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은 영, 그리고 얘도 ax 플러스 이 a 플러스 일은 영. 얘 이항해주면은 마이너스 x 그리고 삼 되죠. 그럼 x 값은 양변에다 마이너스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럼 마이너스 삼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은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은 영. 풀어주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이어서 a는 일. 그래서 a 값은 일, x 값은 마이너스 삼이 돼요.